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티비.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Your Good Habit. 자, 여러분의 좋은 습관 이근철 티비가 예, 바로 여러분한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와, 여러분 진짜 멋지세요. You've come a long, long way. 먼 길 잘 오셨습니다. 자, 오늘이 바로 오백 단어째입니다. 지금 일 일부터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해서 따라오시고 계신 분이 분명히 계세요. 자, 손 들어보세요. 저요, 저요, 저요. 네, 어, 너무 멋지세요. 자, 서로 스스로한테 박수 쳐주세요. <laughs> 아시겠죠? Wonderful and good job. 아시겠죠? 아우, 정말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역시 요거 맞춰야 오백 단어 되는, 아직까지는 사백구십 단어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차곡차곡 따라오시는 분들 멋지시고요. 캘린더 같은 데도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달력에 며칠째 오늘 뭐 했어? 아니면 포스트잇 여러분 아시죠? 포스트잇에 이 단어를 한번 써서 붙여보세요. 냉장고 앞에, 화장실 앞에. 그래서 그 단어를 반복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게 별거 아니지만 공부할 때 여기서만 하는 것보다 써가지고 어디다 붙여놓고 차에도 붙여놓고 그 다음에 어, 예를 들면 같이 공부하면서 등짝에도 한번 <laughs> 붙여보시고. 자, 그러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백 단어 완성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자, 오늘은요, 오엔지 혹은 유엔지로 끝난 단어들 모아봤습니다. Ready? Let's hit the road. Number one. 정말 쉬운 단어예요. 하지만 숨겨진 뜻도 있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절대 long 아니에요. 엘오엔지는 잘 보세요. 랄랄랄라 보세요. Long. Long. 절대 로, long 이거 아니라고요. 라, 라, long. Long. Long처럼 발음하셔야 돼요. Long. 아시겠죠? 아주 긴 해보세요. Long. Long. 옛날에 노래도 불러드렸잖아요. Long and winding road. 빰빰빰 할 때 그 비틀즈의, The Beatles의 노래 있잖아요. 예, 길고 굽이친 길 할 때 기억나시죠? 그래서 보세요. Long. 근데 이게 긴 이란 뜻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동시에 동사로 중급의 뜻으로 뭐가 있냐면 목을 열보세요. 목을 길게 빼고 계속 길, 길게 기다리는 거예요. 뭘까요? 갈망하다, 열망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 알아두시고 발음 연습합니다. 해보세요. Long. 튀기셔야 돼요. 랄랄라. 이렇게 혀끝을 천장에 딱 댔다가 튀겨야 돼요. Long, long, long. 되셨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긴 혹은 길게, 그 다음에 갈망하다의 뜻으로는 중급에 가깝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게 되게 쉬운 단어이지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게요. 아, 이 건물은 말이야, 이 역사가 유서가 깊어요. 유서가 깊다, 역사가 깊다. 어, 되게 어려울 것 같잖아요. 이게 유서 깊은 건물이야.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이 건물이 오래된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할 때 long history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It has a long history. 아시겠죠? It has a long history. 그렇게 말씀하시면 기다란 역사를 가지고 있다. 역사가 깊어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long이 갈망하다의 뜻으로는 여러분 그 Scorpions라고 한 독일 그룹이 있어요. 그 노래 중에서 아, Let me take you far away like a holiday, 그 노래가 있거든요. 거기 보면 Longing for the sun, boom, 예, 예, 이런 노래가 있어요. 태양빛을 바라며 갈망하며, 그게 바로 이제 예, longing, I am longing, 바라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뜻, 열망한다. 그러니까 찾기 시작하면 모든 팝송에 저희가 아는 모든 단어가 다 등장합니다. 이거 단어 한 개 갖고도 한 수백 곡 찾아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차곡차곡 많이 중요한 것들을 다 다뤄야 되니까 number one 하다가 길어졌어요. Long 됐고요. Number two, 그 다음에 연결이 돼요. long이 긴이잖아요. 근데 along이니까 이게 along, along 하면 아, 긴 거에 하나가 따라붙어 가는 거죠. 이렇게 해보세요. 자, along. 됐죠, 여러분? 그래서 뭐뭇을 따라서의 뜻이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이거 along 아니에요. Along. 보세요. Along. 그래서 뭐뭇을 따라서, 예를 들면은 우리 강을 따라서 한번 가보자 라고 할 때요. 그렇죠. Along the river예요. Along이 아니고 along, along the river. 됐죠, 여러분? Hey, let's run. 우리 조깅하자. Let's run along the river. 그래서 포인트가 along the river라 그것만 써드렸어요. Along the river. 됐죠? Let's go along the river도 되고요. 자, 됐습니다. 됐죠? Number three. 연습하셨죠? 됐고요. Number three. 자, 이것도 똑같아요. 얘는 중급 단어예요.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long은 왕초보, 그 다음에 along은 약간 초중급, 그 다음에 belong도 초중급이에요. 예. 그런데 이 단어는 long이 긴 거잖아요. be는 존재하는 거고 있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어디에 오래 있으면 거기에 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단어가 아니에요. long에서 다 파생된 거예요. long, along, 이제 기니까 걔를 따라갔고 그래서 거기에 속하게 된 거죠. 보세요. belong. 이거 비롱 아닙니다. Belong.
됐죠? 어디 어디에 속하다는 뜻으로 빈도가 꽤 시험에도 많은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자, 어, 나는 예를 들면 노래 중에서요. I belong to you. 나는 너한테 속해 있다. You belong to me. 너는 나한테 속해 있다. 나는 내 거고 너는 내 뭐, 뭐 어쨌든 간에 예, 너는 내 거고 나는 너, 내, 내 거야. 이런 식으로 가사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한테 유대감을 갖고 속해 있는 거죠. 그래서 I belong to you, you belong to me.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belong 다음에는 어디 어디에란 뜻의 to가 나오더라가 자연스럽게 시험까지도 시험 문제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 무슨 뭐 공무원 고시, 사법고시 이런 데도 이걸 어렵게 해가지고 다른 어려운 단어 속에 얘 하나 넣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자, 그래서 belong, belong 되셨죠? 각종 시험에 많이 나왔던 표현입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number four. Number four는요. A M O N G. 얘는 생초보는 아니지만 초중급 단어이지만 아, 여러분 전치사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빈도가 높습니다. 아까 나왔던 along도 따라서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빈도가 높다고요. 어딜 따라서, 누굴 따라서 똑같아요. 얘도요. among은 알아두세요. 둘 사이가 아닌 세 명 이상 사이에서라고 할 때는 바로 among을 씁니다. Among. 해보세요. Among. 그러니까 어, 세 명이야? Among? <laughs> 그렇게 하셔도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해보세요. Among. Among이 아니고 among, among 액센트 있어요. 해보세요. Among. 되셨죠? 그 전 거도 연습하셨나요? Belong. 됐습니다. 자, 그래서 세 명 사이에서, 그러면 두 명 사이는 뭐라고 써요? Between. 옛날에 해, 해드렸잖아요. B E T W E E N. Between. Between 하셔도 되고요. Between. 틀을 살짝만 터트려도 돼요. Between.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시겠죠? 둘 사이에. 그래서 between you and me. 너랑 나랑 사이에서 얘기하는 건데 우리 비밀이야. 이거 다 옛날 거 보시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number five. 뭐 너무 기본이죠. 해보세요. Song. 이거 발음이 song. 보세요. Song, song 이러면 영국식 발음이에요. Song 이러면은 미국식 발음입니다. 그러니까 song에 가깝게 하시면은 미국식 오를 더 모아서 조그맣게 발음하면 이렇게 발음하시면은 song 이러면은 song, I love that song. 그렇죠. 그러면은 바로 그 노래 좋아. 그래서 노래란 뜻 이외에는 따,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sing us a song, we are the piano, you are the piano man, sing a song tonight. 오늘 밤 노래 한 곡을 불러주세요. 예전에 불러드렸던 곡이에요, 이거. 아시겠죠? 예, 그래서 sing 할 때 불러드렸어요. 아시겠죠? Sing us. 그래서 나한테 노래 한 곡 불러줘. Sing me a song, sing me a song. 많이 쓰는 표현 됐습니다. 부담되시면 버리시고 그래서 써드리지도 않았어요. 됐고요. 자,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자, 이거 뭐예요? 긴 거 long. 걔를 따라서 along. 따라가다 보니까 계속 속한 거죠? Belong. 속해 있다 보니까 여러 명 중에 하나가 된 거죠? <laughs> 너무 빠른가요? 자, 그래서 어, belong까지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 명 중에 하나죠? Among. 됐죠? Among. 네. 그 다음, 그 다음에 여러 명 중에 하나 됐으니까 기분이 좋아서 노래를 불러야 되겠죠? Song까지 됐습니다. 절대 발음 송, 숑 이거 다 아니에요. 치아를 갈듯이 이게 소리가 옆으로 새나가지 않고 앞쪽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위치와 뒤쪽에서 혀끝을 붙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발음이 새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 소 이렇게 해서 발음이 보세요. Song, song 이렇게 발음 나셔야지. 샹 그러면 옆으로 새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Song 됐죠? 여러분 됐고요. The coming up. Okay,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six. 앞에 나왔던 게 long이라면 아니야, 잘못됐어, 아니거든 이럴 때 뭐예요? Wrong. 이거 발음 되게 많이 틀리세요. 왜냐하면 발음하는 방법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발음이 안 되고 안 고쳐지는 거지, 나는 안 돼 라고 지레 겁내거나 그러신 분은 더 이상 없으시죠. 다 따라해 보세요. Wrong. 입술이 나간 상태에서 시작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발음 규칙입니다. 보세요. Raw. 그럼 안 되실 이유가 없어요. 보세요. Raw, raw. 그리고 혀를 공중에 띄워두세요. 그러면 wrong, wrong. 되셨죠? 그래서 잘못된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잘못된, 틀리게, 잘못되게 이렇게 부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틀, 나쁜 짓, 못된 짓, 예, 이런 것들도 wrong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거는 중급 이상의 단어의 뜻이에요. 제가 다 친절하게 구분해 드리잖아요. 아시겠죠? 자, 이거 하면서 따라해 보세요. 구어체에서. 아니, 무슨 일이야? 뭐가 잘못됐어? 해보세요. What is wrong을 줄여서 what's, what's라고 합니다. 해보세요. What's wrong? 그래서 들린 발음은 what's wrong처럼 들려요. 해보세요. Hey, what's wrong? 네, 맞습니다. What's wrong? 뭐가 잘못됐어? 그 다음에 만약에 with you 이렇게 쓰면은 What's wrong with you? 야, 너 뭐가 잘못됐어? 너 왜 이래? <laughs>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 What's wrong with you? 아시겠죠? What's wrong? 됐습니다. Number seven. 들어보세요. 네, strong, strong. 여러분 기억나시죠? S 다음에 T 발음이 st가 되지만 그 다음에 R이 올 경우에만 예외다. 그래서 발음이 strong 이렇게 하는 분은 Spanish예요. 스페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strong, strong 해서 얘는 strong이라고 발음이 잘 안 되더라. 왜? 티알이 더 먼저 적용되는 발음 규칙이거든요. 그런 것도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에스티알만 예외더라. 발음이 strong이에요. 그러니까 추 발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추 발음 때문에 트가 뜨로 변할 상황이 안 되는 거죠. 해보세요. Strong, strong. 되셨죠? Strong은 강력한. 뭐 그 다음에 제품 같은 게 강력한 거면은 내구성이 강한. 예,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커피가 있는데 커피가 강해요. 그럼 뭐예요? 독한 거죠. 그러니까 강한, 독한, 그 다음에 예, 여러분 내구성이 강한 다 됩니다. 해보세요. 시작. Strong. 그러면 어우 강하네. Strong coffee. 자, coffee, fee, 위치 아랫입술. Strong coffee. Strong. 되셨습니다. Number eight. 자, 보세요. Young, young. 여러분 젊은 분들 많이 계시, 젊은 청년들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자, 보세요. Young. 발음이 young이에요. Young, young. 이거는 영어식 이름도 young이 있고요. 한국 이름도 young 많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young, 젊은. 예를 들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요거는 문법에서도 여러 번 정리하셔도 되는데요. You look young. Look이 보단 뜻도 있지만 보이단 뜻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You look young. 당신 젊어 보이네요. For your age. 당신의 나이를 위해서는, 아, 그게 치고는의 뜻이 있어요. 아이고, 나이 치고는 되게 젊어 보이네요. 라고 할 때 Hey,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young for your age. 되셨죠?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진짜 젊어 보이세요? 보이냐고요? 보이거든요. <laughs> 열심히 하시면 두뇌가 젊어지고 집중을 하면 실제로 신체도 젊어지게 돼 있습니다. Number nine. 자, 보세요. Hang, hung, hung이에요. H A N G의 과거형이에요. 매달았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다 널었다, 매달았다, 걸어두었다. 자, 가볼까요? Hung. 됐습니다. 그 뜻밖에 없어요. Hang, 매달다, hung, 매달았다, 매달았었다, hung. Hang, hung, hung. Hang, hung, hung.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느낌은 아, 매달다, 걸어두다, 매달았다. 됐습니다. 자, last number ten. 요거는 중급 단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 wrong, strong, young, hung 다 기본 단어예요. Hung이 약간 왕초보는 아니고 살짝 변화형이기 때문에 초중급이고요. 그 다음 단어는 중급이에요. 폐란 단어입니다. 폐. 이 뜻밖에 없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lung, lung, lung이죠. 폐예요. 폐. 자, 그래서 lung, 그 다음에 폐, 담배 많이 피시면 걸리시는 병 있잖아요. 폐암. 아우, 끔찍하죠. 그러니까 담배 줄이세요. 아시겠죠? 네, quit smoking, stop smoking. 담배 끊으시고요. 그래서 폐암을 영어로 lung cancer. 해보세요. Lung, lung cancer. 해보세요. Lung cancer. 자, 이거 떠올리시면서, 폐암 떠올리시면서 금연도 하시고 <laughs> 여기에 집중하시고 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six. 잘못됐어 라고 할 때 wrong. 음, 음, that's wrong이 아니에요. That's wrong, wrong. That's wrong. 이거 누가 잘했, 잘, 이 말 제일 잘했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no, you are wrong 아니면 that's wrong 아니면 이거 다 빼놓고 그냥 wrong 이렇게 막 보통 얘기하잖아요. TV 프로그램 Apprentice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도 나왔었고 본인이 이거 트윗도 많이 이걸로 하고, 그죠? Number seven, strong. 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랄랄라라 마음이 젊어지겠죠? Young. 팔 번 했고요. 젊은. Number nine. 자, 뭐였어요? 네, 걸다 매달았다 라고 해서 hung. 그래서 지나간 과거형입니다. Last number ten. 그렇죠. Lung. 그래서 lung cancer 걸리지 않도록 stop smoking. 아시겠죠, 여러분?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후 드디어 오백 단어 정리되셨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서로들 잘하셨다고 축하 메시지 댓글에 쫙 한번 남겨주세요. 그래서 한번 댓글 총 개수 한번 기록 돌파해 보자고요. 여러분, 들으시는 분은 모두 다 참여하게 한 줄이라도 아직 여러분의 파워를 한번 보여주세요. 한 줄이라도. 그래서 우리 댓글 한 오백 개 한번 넘어보자고요. 예? 아시겠죠, 여러분? 자, 부탁드립니다, 요거. 자, 그래서 한 줄이라도 써보세요. That 할 때 디귿만 쓰셔도 돼요. <laughs> 아니면 다 서로들 축하해 주자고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Wonderful job. Congrats. 예, 예전에 했던 표현이죠. 축하드립니다. 자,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주위에 오백 회, 오백 단어 기념으로 여러분 예, 좋은 네, 에너지 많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근철 TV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요. 왜요? It's your good habit. 여러분의 좋은 습관이니까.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 잘 챙기세요. Take good care. Thanks a lot. Bye.